샬롬, 여러분 평안을 빕니다. 시월 십일경에 들어왔습니다. 꽃방에 <laughs> 아, 농장에 저희 세컨 하우스 레아 뭐 아주 작은 평수지만 아, 저희가 식물방이에요. 네, 오늘은 이제 시월 달에 들어와서 너무 지금 몇 달이 됐나요? 시월 보니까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와, 진짜 아, 저도 지루하고요. 저도 지루하고요. 우리 아이들은 얼마나 지루하겠어요. 그죠? <laughs> 지금 사월인데도 영하예요. <laughs> 내일 아침에도 어떡해. 아, 근데 제가 율마를 아주 좋아합니다. 아, 우리 식물 가드너들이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일반 주부님들도 아니면 사무실이나 카페나 이 율마가 참 아주 초록초록하고 정말 아주 예쁘죠. 아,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이제 그린 그린 하면서 초록초록하니 얼마나, 아, 초록색은 우리가 이렇게 시각적으로 봤을 때 제일 눈의 안정감, 그 다음에 피로감을 풀어준다고 하죠. 이렇게 촛불 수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아, 미루나무. <laughs> 저 초등학교 때 미루나무라고 했어요. <laughs> 아, 그 나무 수형도 있고, 아, 여기 가운데는 또 핫도그, 또 그 옆에는 막대사탕, 형아 거, 동생 거 이렇게 몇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이 아이들을 제가 시골에서 키우다가 또 서울 딸네 집에, 아, 딸네 집에서 키우다가 여기를 데리고 시골로 또 내리, 데리고 왔잖아요. <laughs> 자, 그래서 저는 율마가 이제 보면은, 음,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또 이렇게 아주 상-, 어린이들, 어린애들이 참 이거를 뭐라고 표현할 수 없어서, 어, 아이라고 하죠. 요 아이들, 요 아이들 이렇게. 예, 요건 어린, 어린아이들이고요. 예, 율마가 이렇게 있습니다. 또한 이제, 아, 수경재배도 가능하거든요. 어, 여기 이제 물에다 이렇게 꽂아서 수경재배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달 이상 됐는데, 예, 예쁩니다. 예.
자, 오늘 저는 아, 이제 겨울 다 지나갔고 이제 한 저희 쪽도 보름 정도 있으면, 내일 모레 식목일이니까 한 보름 정도 있으면 아, 이 아이들이 바깥으로 나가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밤 온도가 영하를 벗어나서 어, 영, 오 도 이상은 돼야 되니까요. 자, 저는 오늘 이 율마를 제가 아주 애정하고 키우는 이 율마에 아, 좀 밖에 나가서 하려고 했는데 그때 되면 제가 또 너무 바쁘고 또 너무 지나는 것 같아서 오늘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서 아, 수영을 다시 잡는 율마 수영 잡는 영상을 한번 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상자는 <laughs> 대상자 대상되는 아이들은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세 개. 자, 율마는 이제 어, 너무 예뻐서 그렇지만 이제 누구나 한 번씩 키워봤을 거예요. 근데 이제 키우다 보면 이제 하루아침에 훅 가는 이 아이들이 물을 좋아합니다. 입장이 이렇게 오밀조밀 요렇게 작은 아이들은 지금 오늘도 제가 레이샤, 레이샤, 레이샤 맞죠? 예. 레이샤, 레이샤. <laughs> 자꾸 그 두 가지가 헷갈리는 애들이 있어서. 예. 레이샤 노란 꽃 피는 아이, 걔들도 잎이 아주 이렇게 조밀조밀해서 물을 아주 좋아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음, 물을 말리면, 물을 말리면 회생 다시 회복이 안 되고 이 아이들은 한번 물 말리면 그냥 가는 거예요. 한 번에. 그렇기 때문에 절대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자, 보면은 어, 그래서 제가 십이 일 동안 지난 겨울에 유럽 여행을 가면서도 이 아이들을 아주 그냥 어, 가는 날 물을 주고 또 겨울이니까 이렇게 수분 공급이 많이 필요 없죠. 그래서 이제 가까운 음, 지인한테 아, 일주일 있다가 이 한 아이 앞에 물을 다 앞에다 담아놓고 <laughs> 일주일 있다 줘야 된다. 그 다음에 또, 어, 또 오 일 있어 줘야 된다. 이렇게 아주 신신당부를 해서 아무 상관없이 이제, 에, 마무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단지 제가 지금 염려하는 거는 지금 육 개월 이상 들어와 있다 보니까 너무 수북합니다. 속에는 썩고 있습니다. 마르는 거죠. 통풍이 안 돼서. 물과 통풍만 잘 되면 아주 잘 되는데 지금 이런 현상, 아, 제가 이쁜 것만 보여드릴 수 없고, 그래서 지금 속이 너무 꽉 차서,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이제 바깥에 나가면 듬성듬성 한 뭐 오 센티미터에 하나씩 이 아이들을 숯을 쳐줄 거예요. 말하자면 이제 예, 그 영상 나중에, 지금 너무 빼곡하니까 속이 이렇게 환기가 안 돼서 이렇답니다. 그래서 아, 지금 빨리 나가서 해야 되는데 이 안에서 다 일을 벌릴 수도 없고 해서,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런 현상, 삼, 아, 저기 환기가 안 돼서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나가야 되는데 우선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수형을 잡아야 되는, 어, 원목대로 키우는 거 제가 좋아해요. 근데 요거 이제 두 개를 모아서 이제 위에 나무 촛불 수형을 만들었지만 이 아이는 삽목도 잘 됩니다. 근데 조금 오래 걸리고, 아, 이렇게 그래서 <laughs> 이발하는데 이 아이들, 아, 레드카펫을 <laughs> 깔았습니다. 자, 일단, 아, 보겠습니다. 성장 온도는, 어, 십오 도에서 이십 도예요. 그 다음에 이제 겨울철에는 최저 오 도를 유지해야 됩니다. 음, 이제 이렇게 만지면 레몬 향이 나서 참 좋습니다. 아주 기분이 상쾌하고 머리도 맑아지고. 그래서 공부하는 자녀들 앞에 아니면 사무실, 베란다 이런 데 놓으면 아주, 아, 건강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자, 한번 이제, 아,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삽목 하나인데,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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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제가 넘어져서 다리가, 다리가 구부리는데 지금 약을 발라놨고, 그래서 여기 지금 작년에 지금 몇 개를, 어, 갑자기 구부렸더니 <laughs> 위에다 놓고 해야 되는데, 작년에 몇 아이를 제가 삽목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자랐을 때는, 아, 그 다음에 또 주의점은 이게 이 아이들을 다듬을 때 가위를 대지 않고, 제가 예전에, 어, 율마 영상도 있는데, 자, 이렇게 되니까 깨끗해졌죠. 울퉁불퉁만 났던 애들이 제가 한 손으로 하고 지금 다리도 어줍고 해서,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얘가 일 년 요렇게 된 이제 미니 이제 밖에 심어야 좀 모양이 나겠죠. 이게 삽목도 제가 하고 수경재배도 하고, 그 다음에 아, 이리 오세요. 자, 이 아이는 지금 현재 이렇게 원목대로 자랐습니다. 예. 다간형도 되지만 저는 원목대로 키우는 식물 재미가 있어서 원목대는 뭐 밑에 따, 밑에 나오는 순들을 다 따주고 이제 따가면서 이렇게 외목대 하나로 이제 잡는 거죠. 예. 이 아이도 지금 보면은 수형이 저렇게 파춥스 막대 사탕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제가 이 어린 작은 아이를 하나 더, 막대사탕을 하나 더 만들려고 합니다. 물론 손으로 잘라야 아, 변색이 안 되고, 하지만은 이제 위에 좀 단단한 애들은 잘 안 됩니다. 여기서 이제 생장점, 위에가 생장점이죠. 자, 이때는 가위질을 해야죠. 여기만 달라도 이제 둥글게 됐죠. 여기서 이제 삐죽삐죽 나오는 애들을 이 나무를 잡고, 어, 나무를 잡고 이렇게 이제, 아이고, 오늘 제 조수가 없어서 저 혼자 하니까 이렇게만 해도 어, 막대사탕 모양이 됐죠? 예. 이제 제가 손을 잡고 지금은 이제 핸드폰을 잡고 있는데, 어, 나무를 잡고 이 아이들도 스트레스 받지 않게 하려면, 예, 이렇게 하면은 금방 위에서 보니까 안 이쁜가요? 예, 조금 더 제가 이제 모양을 잡아줄 겁니다. 막대사탕이 됐죠? 아직은 핫도그 모양인데 저는 이제 더 둥글게 해서 동, 동그라미로, 동그리로 할 겁니다. 지금은 핫도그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하고 다음 두 번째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분명히, 예, 원목대 잡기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손을 하나도 안 대서 이제 겨울 육 개월을 실내에 있었으니까 그냥 정말 죽지만 않게 <laughs> 이렇게 있는 상태거든요. 자, 이렇게 밑에 난 부분은 다 어느 다른 것도 다른 식물도 이렇게 원목대로 할 때는 다 이렇게 밑에 가지를 깨끗이 다 쳐주는 거죠. 예. 어, 이거 레드카펫을 깔고 이 쓰레기를 놔서 이거 안 됐네요. <laughs> 자, 쉽죠? 왜냐하면 밑에 이렇게 이제 좀 말하자면 하엽된 아이들을 그냥 달고 있으면 밉기도 하고, 그 다음에 수영도 뭔가 하고, 얘는 뭔가 이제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지저분한 이제 삽목을 지금은 할 때가 아니라 좀 이렇게 휴면기 때 다듬어 줘야 됩니다. 왜냐면 이제 날씨가 십오 도 이상 되면, 어, 또 성장하기 때문에 그때 잘라주는 건 좀 그렇고 하니까 지금 손을 봐줘야 되는데, 자, 아까 방금 하고 어떤가요? <laughs> 완전히 예쁘죠? 그 다음에 조금 더 자랄 거니까 생장점은 자르지 않습니다. 예, 요, 요 아이는 밑에만 이렇게 쳐줘도 아까 더부룩하니 요 아이들 밑에 지접 하얀만 따버려도 어우, 어이구, 이제 다른, 다른 아주 멋진 날씬하고 <laughs> 멋진 아이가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제가 이제 마무리는 이제 폰을 놓고 이제 다시 깔끔히 해야겠죠. 자, 여기 있고 다음에 이제 어우, 제일 난이도 있는, 자, 지금 이 아이를 보면 이 아이는 사실은 주워온 애예요. 주워온 아이. 이사간 집에 아주 문에 대, 뭐 바깥에 이렇게 화분채로 막 버려진 아이인데, 제가 아, 그런 것도 주워다가 못, 정말 그런 아이들도 다 주워다 얘를 어떻게 할까. 지금 이제 구상을 해야 되겠죠. 어우, 원체 가지가 밑에 다간형이네요. 많이 있습니다. 자, 우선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자, 아, 제가 불편해서, 어, 가위질 할 때 조금 끄고 했습니다. 지금 수형이 이렇게 생겼는데 밑에 이제 여러 가지를 많이 이렇게 잘라버렸잖아요. 자, 여기 많이 잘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훈출하고, 어, 매끈한 아주 몸매 나나요? 여기서 더 몸매가 나게 하려면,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순을 좀 쳐주면, 근데 지금 여러 가지를 이렇게 잘라버렸는데 보니까 지금 요 아이를 없애면 조금 언밸런스고요. 예, 조금 균형이 안 맞는 것 같고, 두 개를 해서 아, 이렇게 묶어서 수용을 하는 게 좋을, 뭐 잘라 버리는 거야. 아무 때나 잘라도 되니까. 지금 아무튼 아, 요렇게 했습니다. 어떨까요? 예, 요렇게 해서 이게 낫겠죠? 없는 것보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손으로 이렇게 삐죽삐죽 나온 거는 이렇게 따줍니다. 그러면 이제 한 가지를 여기서 한 군 이렇게 자르면 양쪽에서 어, 새순이 두 군데서 나오기 때문에 더 이제, 아, 예뻐졌네. 몸매가 나타나죠? <laughs> 아유. 자, 이렇게 놓고 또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와, 실루엣이 나타납니다. 야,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면, 아, 이뻐졌습니다. 예, 위에 조금 수북하죠? 예, 마무리는 이제 제가, 아, 카메라를 내려놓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율마 새아이 이렇게 어떤가요? 아, 너무 초록이만 보이는 데라 잘 나타나질 않습니다. 아우, 위에가 벌써 빳빳해서 이 손으로는 안 잘립니다. 예. 완전히 막대 사탕으로 하려면 처음에는 조금 갈색이 돼도 할 수 없이 이렇게 잘라야 되고, 나중에 이렇게 자르지 말고 이렇게 하면서, 자, 어떤가요? 아, 이쪽에서 키가 좀 작아서 그러는구나. 예, 막대 사탕이고요. 어, 딱딱한 힘이 있어서 손으로 안 잘립니다. 예, 나중엔 자라면 이제 손으로 해줘야 됩니다. 아, 여기 이제 미, 애기 <laughs> 제가 삽목해서 자란 아이도 있고요. 어, 자, 오늘 이렇게 또 이제 물을 말리면 안 된다고 했고, 이렇게 통풍이 잘 되면 아주 건강하게 되는데, 저렇게 아주 오래돼서 빵빵한 애들은 중간중간 다 숯을 쳐줘야 되거든요. 애들은 한 보름 후에 나가서, 아, 빨리 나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또 주의할 점은, 아, 아, 분갈이. 분갈이 할 때 이 아이들이 뿌리가 아주 예민하거든요. 아, 예민. 우리 중이, 중이 손주, 손자 녀석. 아, 예민합니다. <laughs> 예, 예민합니다. 예. 그렇게처럼, 그래서 이제 이 흙을 다 털거나, 사왔을 때도 흙을 다 털거나, 다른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분명히 몸살이 심하거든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조금만 털고, 그다음에 이제 너무 큰 화분에도 말고, 예. 그다음에 이제 아주, 어, 분갈이 하기 좋은 그때에 해야 되겠죠. 자, 아이고, 오늘 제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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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가 지금 <laughs> 넘어져서 무릎이 다친 상태에서 턱석 앉았다 일어나니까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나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이렇기 때문에 분명히 얘까지 하면 미울 것 같아서 우선은 두 줄기로 해서 키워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율마 아, 키우는 방법. 예, 물 말리지 않고 어, 그 다음에 삽목도 잘 되고, 그 다음에 아주 어, 우리 몸에 좋은 아, 피톤치드도 나오고, 예, 아주 레몬 향이 뿜뿜 나와서 아주 좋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샬롬 샬롬.